오늘 말씀은 전도서 십이 장입니다. 제목은 여호와를 경외하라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솔로몬은요, 나이 그 스무 살이라고 하는 아주 젊은 나이에 아버지 다윗 왕의 뒤를 이어가지고 이스라엘의 세 번째 왕위에 오른 인물입니다. 그리고 그가 아주 태평성대하게 이스라엘을 사십 년 동안 다스린 왕입니다. 그는 하나님께 이제 일천 번제를 드림으로써 엄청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지혜를 받고 어마어마한 그 부귀와 영화를 누린 전무후무한 왕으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왕입니다. 솔로몬 성전을 건축하였고, 그리고 이제 다윗 왕의 그 성전 건축을 다 준비해 주셨지만, 어쨌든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여 하나님께 봉헌하였고, 그리고 이제 정말 뭐 그 당시에 그 원방 그 근처에서는 정말 존경받는, 정말 추앙받는 그런 신적인 존재와 같은 그런 왕으로 일생을 살아갔습니다. 그렇지만 한편으로는 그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그렇게 호화, 호화로운 삶을 살고 명예와 권세를 누렸, 누린 것과 함께 이제 그가 참 잘못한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방 여인들을 많이 데려다가 이제 처첩으로 삼은 그러한 일입니다. 그것까지도 그렇다 할 수 있겠지만 더 잘못된 것은 그들이 함께 가지고 온, 들여온 이방신을 허용하고 이방신을 섬기기까지 하는 그런 잘못을 범하기도 한 왕입니다. 그는 인생 말년에 이제 인생의 말년에 이 전도서를 기록하였는데, 전무후무한 영화를, 부귀영화를 다 누린 이 솔로몬이 인생의 말년에 막바지에서 이제 내린 결론을 잘 기록해 놓은 것이 본문 전도서이고, 특별히 전도서의 맨 끝 십이 장의 말씀입니다. 자, 결론은 무엇이었을까요? 맨 끝에 보니까요, 십삼 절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이렇게 이제 결론을 맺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그 목적, 여호와를 경외하며 살아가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하여 간단하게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창조자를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언제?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그러니까 늙어서 몸을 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없을 때가 되기 전에, 또는 천국 갈 때가 가까워지기 전에, 쉽게 말씀드리면 젊을 때, 힘 있을 때, 활동할 수 있을 때에 그렇게 하라, 그 말입니다. 그래야 하는 이유가 바로 삼 절에 나와 있는데요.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 날에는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떨 것이며 힘 있는 자들이 구부러질 것이며 맷돌질하는 자들이 적음으로 그칠 것이며 창들로 내어보는 자가 어두워질 것이며, 이렇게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요? 우리 육신이 이제 나이, 나이 들고 늙고 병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 전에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그렇게 우리가 힘없고 이 땅을 하직할 날, 병들어서 이제 내 마음을, 내 몸을 내 마음대로 사용할 수 없을 때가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 절에는 원함과 욕망이 그치고 이는 사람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조문자들이 거리로 왕래하게 된다 해서 곧 이 땅을 하직하게 되는 날이 이르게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흙으로, 흙은 땅으로 돌아가고 신은 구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창조주를 기억하라. 누구를 기억하라? 나를 만드신 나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육신은 땅에 묻히고 영혼은 하나님 앞에 가기 때문이라고 솔로몬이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일평생, 스무 살이라고 하는, 요즘으로 보면 스무 살이면 아마 철도 안 났다고 할 것 같아요. 젊은 나이에 왕이 되어가지고 일평생을 사십 년 동안을 왕 노릇하면서 온갖 명예와 부귀 다 누렸던 그가 마지막 인생 말년에 이 세상을 하직하기 전에 이렇게 기록했다고 하는 거예요. 곧 육신은 땅으로 들어가고 나는 곧 하나님 앞에 가게 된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젊어서부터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라, 이렇게 기록을 해놨습니다. 자, 두 번째는 그 명령을 지켜라, 이렇게 말씀을 기록해 놨죠. 하나님께서 하신, 우리에게 주신 명령을 지켜라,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십삼 절에 다시 한번 읽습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다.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하신 명령을 지키는 것이 우리 인간들이 마땅히 해야 될 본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우리가 일평생 살면서 살아온 행위에 대한 심판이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기록을 해놓고 있어요. 우리가 이 땅에서 태어나서 죽는 날까지 우리의 행위가 행위록이라고 하는 책에 낱낱이 기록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잘한 일, 착한 일, 나쁜 짓 한 일, 못된 짓 한 일, 이 모든 것이 하나도 빠짐없이 다 기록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죠. 그러므로 그 모든 선악 간에 우리가 행한 행위에 대한 모든 것에 대한 심판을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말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 명령을 지켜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 앞에서 내 행위에 대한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하는 것을 때때로 망각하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보지 않으니까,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 못된 짓을 하는 것이 우리들의 아주 못된 속성입니다. 이건 뭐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행위로 이 땅에서 살아가는 모든 일거수일투족이 낱낱이 행위록에 기록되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잠시도 잊지 마십시오. 그 사실을 이렇게 기억하고 망각하지 않고 늘 생각하고 있다면 하나님이 나를 불꽃 같은 눈으로 주시하고 계신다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는다면 우리가 함부로 이 세상을 허투르게 살아갈 수가 없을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시간의 소중함은 재삼 강조할 필요가 없이 누구나 다 잘 알고 있습니다. 어릴 때는요, 빨리 어른이 되고 싶었습니다. 빨리 어른이 되고 싶었어요. 저도 그랬을 것이고 여러분들도 역시 그랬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이를 점점점 먹고 육십, 칠십이 넘어가다 보니까 이제는 시간이 빨리 가는 게 너무나 안타까워요. 아, 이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지? 한 달이 금방 가네? 아니, 일 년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어제 어떤 분이 그러대요. 내가 이 집에서 육 년을 살았는데, 와, 뭐 벌써 육 년이 됐지? 이사 가야 되는데. 네, 육 년이라고 하는 시간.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어요. 그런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야, 육 년을 살았는데 어느새 육 년이 살았네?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시간은 그렇게 빨리 흘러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 현재의 소중함을 자주 잃어버리기 때문에 시간을 낭비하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고 하는 사실이죠.
어제도 하루, 오늘도 하루, 내일도 하루 이십사 시간 우리에게 똑같이 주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간은 항상 우리 앞에 언제 영원히 끝없이 내일이 올 것처럼 생각하고 산다는 것이죠. 착각입니다. 언젠가는 내일은 우리 앞에 오지 않습니다. 지나간 하루, 어제는 절대 돌이킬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간은 현재가 가장 중요합니다. 미래도 소중하고 과거도 중요하겠죠. 그러나 가장 소중한 것은 현재, 오늘 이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복되게 보내십시오. 이 시간을 즐겁게 보내십시오. 이 시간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십시오. 창조주를 기억하는 삶을 사십시오. 이 시간 지금입니다. 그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내일 온다는 보장이 있나요? 아니 일 년 뒤에, 아니 십 년 뒤에 내가 살아있을 것이라고 장담할 수 있는 사람 단 한 사람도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므로 언젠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는데 그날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반드시 하나님 앞에 서는데 그게 언제일까요? 저도 모르고 여러분도 모릅니다. 그러므로 내가 내일까지만, 아니 오늘까지만 인생 살고 내일은 하나님 앞에 간다 하는 이 마음, 이 정신 가지고 살면 오늘 하루를 허투루 살 수가 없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솔로몬 역시 지혜자라고 하면서도 인생 말년에 해 아래 행한 모든 수고가 헛되고 헛된 것이다 라고 전도서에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인생은 단 한 번뿐입니다. 이 행 연습이 없습니다. 누구도 예외 없이 머지않아 하나님 앞에 서서 심판받을 날이 곧 우리 앞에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각자에게 주어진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명령을 지키는 복된 여러분들의 삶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우리가 만세전부터 택정을 받고 이 땅에 보냄을 받고 이 땅에 와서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아버지, 그러나 우리는 이 땅에서 만년 천년 살 것 같은 그런 심정으로 살아가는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신속하게 날아가는 것 같은 빠른 세월을 우리에게 주셔서 신속하게 우리 일생이 끝나게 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우리의 삶, 이 땅에서 단 한 번뿐인 삶을 너무나 허송세월하며 허투루 보낸 것이 우리들의 무지한 모습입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루하루를 창조주를 기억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지도록 이끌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